안녕하세요. 삼일 화목난로입니다. 많이 본 이미지 저희 삼일 화목난로입니다. 자, 오늘 요 상품을 소개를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. 자, 돌멩이에 밥풀이 붙어있는 이 돌 뭔지 잘 아시죠? 네, 얘가 맥반석이라고 저희가 좀 유명하게 알려진 게 맥반석은 음이온이 많이 나온다. 좀 많이 알려져 있는 상식이죠. 그래서 저희도 이 상식을 가지고 이십오 년 이제 겨울을 보내면서 저희 난로는 또 시즌이다 보니까 신제품이 나왔어요. 이제 맥반석으로 얘를 가습기로도 사용이 가능하고, 맥반석 위에 뭐 오징어 또는 뭐 우리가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뭐 구이 같은 것도 여기서 이제 가능하겠죠. 그렇게 해서 가습 형태로 물을 부어서 써야 되기 때문에 녹이 슬거나 이러면 안 되니까 저희가 이제 여기만 스테인레스로 제작을 했어요. 자석이 안 붙는다는 거죠. 어디든. 자, 여기는 사 점 오 티, 예, 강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석이 붙는 형태고, 여기는 스테인레스, 자석이 붙지 않습니다. 그래서 맥반석으로 이제 우리가 음이온까지 다 혜택을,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상품이 출시가 되었고요. 여기는 기존에 쓰시던 것처럼 이제 군고구마 여기 위에 올렸고요. 고구마, 뭐 떡, 감자, 뭐 호박 이런 거 건강식으로 요즘 많이 구워서 드시죠. 여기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면 여기 동그란 거 여기는 뭐냐? 이 동그란 거가 이제 풀림이 가능하거든요. 얘를 풀어서 이제 장기간 난로를 쓸 수 있는 거다 보니까 거의 뭐 반영구적이잖아요. 한 십 년, 이십 년 요 정도 쓴다고 봤을 때 아무리 뭐 좋은 연료, 뭐 나무를 쓴다고 해도 시간이 지나면서 여기가 막힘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다 보면 이제 또 청소가 수월하고 편해야 영구적인 난로를 좀 더 효과를 보실 수 있겠죠. 그래서 여기를 풀 수 있도록 요렇게 해놨어요. 그러면 풀어서 여기를 청소하는데 훨씬 더 용이하겠죠. 근데 대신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없다 보면은 뒤쪽으로 가서 이 무거운 백오십 킬로그램가 넘는 이 난로를 또 옮기고 또 이쪽 저쪽 만들어서 자리를 봐서 여기서 뭐 청소를 하고 이런 번거로움, 이거는 진짜 우리가 뭐 한 해 겨울만 쓰고 안 쓸 거가 아니기 때문에 불편해서 사용하시는데 엄청나게 애로사항이 많아요. 그래서 압축으로도 청소가 가능하다. 그리고 기존에 저희 난로 모습 그대로예요. 나머지는 뭐 수월한 재청소, 요거 빼면은 이제 제가 요 밑으로 쑥 떨어지겠죠.
그러면 얘를 빼서 그냥 탁탁 털어버리면 되고, 그러면 재청소는 얼마 만에 한 번씩 하냐? 거의 뭐 두세 달에 한 번 할 수 있어요. 그 정도만 해줘도 저희는 아주 미세한 파우더로만 재가 나오기 때문에 청소를 거의 안 하셔도 된다. 이런 장점 그대로 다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여기 옆에 보시면 저희 기존에 있던 고급형, 고급형 그 이미지 그대로의 요렇게 이제 맥반석을 올렸어요. 이제 얘가 스테인레스, 얘는 기존에 있는 강판, 요 차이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얘는 보급형. 저희가 이제 농막, 비닐하우스 조금 더 편안하게 가격대도 조금 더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상품이에요. 그러면 이제 어떤 차이가 있냐? 자, 높이가 얘보다는 얘가 높고 얘보다는 또 얘가 높죠. 여기 시스템이 저희가 특허품이거든요. 거꾸로 타는 난로가 여기서 기능을 많이 해요. 삼중 연소다 보니까 진짜 미세한 나머지 재까지도 한 번 더 태워서 위로 올려 보내고, 그러다 보니까 난로가 가동이 됐을 때 이쪽으로는 아무리 뚜껑을 열어도 제 미세먼지 냄새가 없다. 이거가 저희의 장점이죠. 이런 장점들을 다 살려서 맥반석을 이용해서 원저 개선을 한번 같이 해보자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번에 신형이 이렇게 맥반석 난로가 출시가 되었어요. 가격은 전화 주셔서 상담 문의 한번 받아보시고요. 생각하셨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다음번에 또 한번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